근데 이걸 가만히 보니까 이거는 수치가 늘어나면 지도 따라서 수치가 늘어나거나 줄어들어. 그럼 뭐죠? 인과관계 분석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인과관계 분석 전에 뭐가 가능합니까? 상관관계 분석부터 가능한 거야. 상관도. 그죠? 예를 들어 이게 이렇게 양의 상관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음의 상관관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X가 이만큼 가면 Y가 이만큼 가고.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건 이제 집단 간의 비교인데 집단 간의 비교가 아니고 수치와 수치가 수치에 미치는 비교가 아니고 이거는 관계를 알고 싶다. 이게 뭐죠? 상관관계죠. 그죠? 그런데 상관관계를 보니까 이런 수치가 아니고 명목과 명목 간에도 상관관계 분석이 되더라 이거죠. 그게 뭐죠? 카이 제곱 교차 분석이라고 해요. 그냥 외워요. 요번에는 그까지는 설명 안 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교차 분석은 뭐냐면 명목 척도와 명목 척도 간의 상관관계 분석이 되는 거예요. 인과관계가 아니고. 그리고 수치와 수치 간의 이거를 이제 이 카이 스퀘어 분석, 즉 X 제곱 분석이라고 해요. 그런데 수치와 수치 관계는 그냥 상관관계 분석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라는 인과 선후가 선과 후가 결정이 되면 뭐죠? 이게 선과 후로 결정이 되면 인과관계 분석이 뭐죠? 회귀 분석이죠. 인과관계 분석을 다른 말로 회귀 분석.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재밌는 거야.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 어느 분야에 집단이 한 두 개 집단이 있어. 근데 그 두 집단이 뭔가 종속적으로 그 두 집단의 결과물들이 수치적으로 보니까 이게 차이가 있냐 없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연구 모형 설계가 가능하겠죠. 뭘 해야 돼요? 두 집단 간에 변수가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차이를 내는 변수가 두 집단의 차이를 내는 변수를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그게 dimension 하나인데 집단은 두 개로 나눠진 거지. 그러면 그 집단의 차이를 내는 A라는 변수가, 그죠?
수치적으로 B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인데 그게 이제 차이가 있냐 없냐 그거지. 그게 인과관계 분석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집단 간에 차이가 있냐 없냐. 그래서 두 집단 간에 차이가 있냐 없냐 이런 거 분석하는 걸 우리는 탐색적 연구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거죠. A라는 요소가 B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탐색적으로 연구한다. 이 뜻은 무슨 뜻이냐면 차이가 있냐 없냐. 결과 A가 B에 영향을 미칠 때 그 B의 그 결과물들이 평균 차이 분석을 했더니 T 검정을 했더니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그걸 어떻게 검증하느냐. 정규 분포로 변환을 해가지고 오차를 정규 분포로 변환하는 거죠. 그래서 오차의 표준 편차를 구해가지고 그게 이제 T 검증표 찾아보면 그게 유의하냐 안 하냐 그걸 보고 우리는 아, 차이가 있다 아니면 없다. 그래서 보통 이제 논문 쓸 때 논문 제목이 이렇게 지적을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이건 훈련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연구 모형이 성격을 보니까 A라는 <clears throat> B에 미치는 영향은 맞는데 이게 명목척도였어요. 명목척도. 그러니까 집단 간 명목척도라는 건 딱 하면 그냥 집단 간의 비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수치야. 그러면 집단 간의 비교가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잖아요. 그러면 제목은 A가 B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탐색적 연구. 그게 정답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만약에 C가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A 집단에 의해서 C에도 차이가 있냐 없냐? A에서 B에도 C 차이가 있냐 없냐? 그죠? 근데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명목척도이기 때문에 인과관계가 저런 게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저런 어떤 배경이나 논리적인 그런 게 있어야지 이 제목을 할 때 아, 저거 집단 간의 비교가 수치에 영향을 미치니까 차이 분석이구나. 그러면 A가 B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탐색적 연구죠. 디테일하게 인과관계까지 들어가면 그거는 탐색적 연구가 아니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건데, 그리고 이게 이제 수치인 거야. 수치가 되면은 일단은 A와 B가 관계가 있나? 이것도 수치야. 그러면 A와 C와 관계가 있나? C와 B가 관계가 있나? 이렇게 처음에 상관관계까지 분석하는 거를 그냥 상관관계라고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저기서 상관관계를 했더니 상관관계가 있다 없다? 그런데 상관관계가 여기에 봤더니 이건 상관관계가 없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조절 변수네. 이해가 되시죠? 그 상관관계 분석에서 이게 매개 변수로서 역할을 C가 할지, 조절 변수로서의 C가 역할을 할지, 그게 상관관계 분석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관계 분석을 일단 테스트 해가지고 이런 모형이 나왔네? 그 다음부터는 뭐죠? 인과관계 분석을 하는 게 회귀 분석이에요. 재밌죠? 논문. 그래서 이 논문을 알면요, 오늘 또 학생들이 그 팁스타운이라고 역삼동에 그 이제 민간주도 투자 기관인데, 거기 이제 그 건물에 3층에 그 한국 엔젤 투자협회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주관으로 해가지고 강남구청에서 그 공동보육센터 같이 이렇게가 한 60, 50개 팀을 이렇게 1년 동안 무상으로 그 공간을 다 주더만요. 근데 나이가 아쉽게도 39세 이하고 창업한 지 3년 미만이에요. 여기 해당되는 사람 <laughs> 없죠. 그래가지고 그런데 강남구청 지역에 적을 두고 있어야 돼. 직장이든
강남구청세.
서초구도 안 돼요. 구마다 다 있대요. 그게 한번 찾아보면 있다고 하니까. 그럼 공짜로 너무 좋은 럭셔리한 데를 그냥 공과금 그냥 2, 3만 원 내면 끝나는 거예요. 박지현 우리 대표님 한번 찾아보세요. 오늘 좋은 정보라서 이 좋은 정보를 내가 <laughs> 그래서 내가 무슨 이야기 하려고 말하지? 큰일 났네.
논문이 참 재밌다고 하셨어요.
예? 예. 아, 논문이. 그래서 그 학생들 있잖아요. 아니, 학생이 아니고 그 이제 그 뭐냐 AI 뭐 아니면 뭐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이 사람들은 논문을 안 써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뭐냐, 평균 가지고 비교하는 거냐, 분산을 가지고 비교해서 이렇게 하는, 이걸 무슨 통계라냐면 기술 통계라고 해요. 요렇게 하는 거, 이걸 기술 통계라고 해요. 아시겠죠? 기술 통계 분석을 하세요 하면은 이 분석을 말하고, 그 다음 빈도 분석 같이 그런 거를 우리는 앞에 보면 뭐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거를 우리는 이제 빈도 분석, 빈도 분석 통계 뭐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그 친구들이 뭘 이야기를 하는데 그 개념이 없는 거예요. 정규 분포 개념이 없는 거예요. 표준 정규 분포, 아니, 정규 분포고 표준 정규 분포로 변환시켜 가지고 열었습니다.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막 설명이 꼬이는 거예요. 지는 뭐 아는 거 AI 뭐 한다고는 하긴 하는데 AI가 뭔지 알아요? Artificial Intelligence잖아요. 그 핵심이 뭔지 알아요? 데이터 처리 알고리즘 핵심이 회귀 분석이에요. 회귀 분석이 AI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머들이 이 논문 이걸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회귀 분석이 뭐냐면 그냥 판별 분석, 아니 이게 뭐죠? T 검정하고 아까 분산 분석 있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 얘들이 데이터 쫙 들어오잖아요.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냐 안 같냐 어떻게 비교합니까? T 검정하는 거예요. 알고리즘이 똑같아. 아시겠죠? 왜냐하면 학습을 시킨다는 게 뭐죠? 우리 논문 통계 분석할 때 그 석사 논문 한 150개 적어도 박사는 한 300개 이상 하잖아요. 학습시키는 거예요. 걔들도 이걸 학습시키는 거예요. 경우의 수를. 쫙 학습을 시키면 거기 정규 분포 곡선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고양이의 눈 하면 거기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정규 분포 곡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걸. 스케일링, 이걸 뭐라고 하죠? 표준 정규 분포로 만든 거. 이걸 전문용어로 스케일, 단일 스케일로 만들었다 이게. 크든 작든 막 이렇게 된 것도 전부 표준 정규 분포로 Z 치환을 시켜가지고 이걸로 만드는 거예요. 이걸로. 그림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림에 그 고양이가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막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고양이를 전부 표준으로 해가지고 크기, 비율 모든 걸 지가 조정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다 한 장 한 장을 변형을 시켜가지고 이걸 학습이라고, 이걸 딥러닝이라고 해요. 오늘 AI 수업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예요. 알고리즘. 통계죠. 그러니까 그림이라는 XY에 있는 그 매트릭스를 전부 한 3000장 딱 표준하면 이게 표준 정규, 아니 정규 분포가 나오잖아요. 그죠? 한 3000장 하면 정규 분포가 고양이 눈 하면은 제일 density가 높은, 여기 고양이 눈 하면은 어느 코의 어느 지점에서의 제일 고양이 눈 하면 하나는 요렇고 하나는 또 뭐 이렇고 뭐 하여튼 하면은 이 겹치는 중에 제일 그 등고선상에 뚜렷한 이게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게 딥러닝입니다. 딥러닝은 다른 게 아니고요. 정보를 쌓아가지고 투영을 해가 확률적으로 표준 정규 분포화 시킨 겁니다. 근데 나와서 학자들은 그렇게 말 안 하죠. 왜? 받아들일 수준이 안 돼 있는데 표준 정규 분포하면 우리는 이거를 어떤 의미인지 알지만 다른 사람 알 수 있습니까? 없어요. 오늘 막 이게 좀 다른 데로 셌는데 이게 지금 말하는 딥러닝, 딥이라는 게 샘플 수를 확보를 해가지고 표준 정규 분포화 시킨 거예요. 정규 분포화를 먼저 시키고 표준 편차를 구하고 그래서 Z 변환을 시켜가지고 표준 정규 분포 시켜가지고 고양이 하면 이런 것들을 3000장을 만들어 딱 해가지고 거기서 딱 투영하면 나오잖아요. 그게 딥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3000장을 이렇게 위에 겹쳐가 유와 같이 겹쳐가 거기서 고양이 눈은 하면은 정확하게 이게 나왔는데 이걸 뭐라고 하냐? 이론이라고 해요. 이론. Principle. 데이터 이론. 이거를 다른 말로 하냐면 AI에서는 지능이라고 해요. 지능. 옛날에는 3차 산업혁명 때는 이거를 지식이라고 하고 그거를 학습을 해가 확률적으로 해서 3000장을 해가지고 정규 분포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정규 분포의 중심선을 지나는 이걸 하나 뽑아낸 거, 이거를 이론이고 지능이라고 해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론은 뭐죠? 이론은 principle이라고 하는데 principle이 뭐죠? PRIN, CIPLE. Principle이라는 뜻은 우리 prince가 뭐예요? 핵심, Princess.
음.
국민들 중에 제일 중심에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종자죠. 시종자, 왕자, 다 딴. 그러니까 이 principle이라는 거는 중간 핵심을 지나가는 이론이란 뜻이에요. 이걸로는 모든 걸 다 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린 지배 방정식이라고 해요. 이걸 지배 방정식. 지배 방정식이 뭐가 있어요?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 F는 MA로 만유, 그냥 우리나라, 아니, 우리 그 자연계의 힘의 거의 99% 다 이걸로 해석이 되지 않습니까? 설명이 다 되지 않습니까? 에너지는 E는 MC 제곱으로 이게 빛의 속도고, 빛의 속도가 몇이죠? 3 곱하기 10의 10승의 미터 per second 거의 제곱의 이 질량은 이건 뭐죠? 킬로그램. 그래서 성냥 1g 있죠?
야, 그게 40년 전에
1g을 여기다 넣고, 그냥 1g이 뭐냐면 0.001kg인데 넣고 빛의 요거 곱하기 또 3 곱하기 10의 10m per sec 해가지고 하면요, 부산 시내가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나와요. 성냥 요만큼을 완전 분해를 한다. 원폭 그 핵분열을 시킨다. 이게 뭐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잖아요. 그래서 뭐냐면 지구상에서 이 두 가지 이론으로 인공위성의 궤도가 계산이 되고요. 이게 어떻게 또 되냐면 R분의 M, MV, MV 제곱, 이게 또 인력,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냐면 지배방정식이거든. 이게 사실은 뭐 옛날에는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관찰력에 의해서 나왔던 것이 지금은 컴퓨팅 파워에 의해서 딥러닝을 시켜가지고 표준 정규 분포화 시켜서 거기서 핵심만 딱 추려내가 제일 그 등고선, 요 등고선이 되는 부분만 추려내가 하나로 이렇게 딱 만든 거예요. 그게 AI의 핵심입니다. 아이고, 오늘 완전 막 엄청나게 뭔가를 <laughs> 많이 한 것 같네. 자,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아, 뻑이 났어 AI.
논문 통계 아까 질문이 나와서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다시 정리를 하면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 이런 게 이제 상관관계 분석에서는 독립변수, 종속변수 이야기가 사실 없는 거야. 그냥 A라는 변수와 B라는 변수의 간의 연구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상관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또는 A에 대해서 어떤 수치가 이게 명목 척도인데 수치가 나왔는데 A에 따라서 B가 바뀌었을 때 이 A 이 명목 척도에서의 두 집단, 1집단과 2집단 간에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먼저 알아보기 위해서는 T 검정을 한다. 그 T 검정을 해봤더니 차이가 있다. 그러면은 뭐죠? A의 변화에서 B 값이 변하니까 이 안에 이 두 집단 간의 차이가 있다. 이걸 T 검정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는 거고, 이게 1, 2, 3, 세 개 집단이다. 명목척도 하나의 그 dimension에 의해서 세 개 집단으로 나뉘어졌다. 그랬는데 이게 정규분포일 때는 ANOVA 쓰면 돼요. 근데 그 ANOVA 안에서도 정규분포일 때는 평균 차이 검정을 하면 돼. 세 개 집단일 때도 정규분포일 때는 ANOVA를 쓰든 multi 쓰든 전부 T 검정의 확장으로서의 그 차이 분석을 평균을 가지고 차이 분석을 하는데 이게 정규 분포가 아닌 거야. 그러면 그렇지 않았을 때, 정규 분포가 아니었을 때는 F 검정도 컴퓨터에서 지가 알아서 해줘요. 그래서 분산을 가지고 비교를 해주는 거야. 근데 그 분산하는데 그 F가 어떤 의미냐? 그거를 오늘 5분만 쉬고 30분 동안 이야기를 할게요.
네.
예. 됐죠?
음, 이런.
예, 요거 좀 꺼주시죠. 떡 드십시오. 떡도 맛있습니다.